콜라보 방송 신현림 TV의 신현림입니다. 저는 잔병치레가 심해서 건강염려증도 있었고 감기는 1년에 한두 번씩 꼭 앓았었죠. 그런데 3년간 감기 하나 안 앓았고 15년 식도염도 싹 나았어요. 그 이유 하나는 뒤에 있고, 두 번째 중요한 걸 말씀드리자면 소금입니다. DS 악마를 알면서 제가 저염식으로 오래도록 살았기 때문에 아팠구나라는 것도 느꼈어요. 적당한 소금을 사용했더니 건강이 확실하게 좋아진 걸 느껴요. 좋아요, 구독, 알람을 응원해주세요. 더 열심히 좋은 방송 갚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솔잎차예요. 솔잎차는 그걸 없애주는 수라민이 들었대요. 선물 주기도 하는 스마트 푸드 DM이라는 거 쿠팡에서 팔거든요. 이거 느낌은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. 이건 면역에 좋다는 거거든요. 수십 년 동안 오로지 작업뿐이었었어요. 먹고 사는 게 다 작업에 걸려져 있고 그러니까 오로지 작업 이 생각만 하면서 그냥 끼니를 때우는 정도로만 살았던 것 같아요. 가장 중요한 게 목이 되지 않을 정도의 뜨거운 물을 마시는 거예요. 만약에 찬 물을 마시면 간이 그만큼 활동을 빨리 하면서 몸의 물 온도를 맞추는 거기 때문에 찬물을 많이 마시면 간이 나빠진대요. 간만이 아니에요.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따뜻한 물, 목이 되지 않을 정도의 뜨거운 물이 중요하다고 해요. 왜냐하면 그게 속 안에 있는 뭐 균들을 저는 이게 죽여서 이게 식도염 같은 것들이 다 낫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. 왜냐면 최근에 물을 마시다가 너무 뜨거우면 약간 냄새가 나는 것 같아서 봄에 사놓은 약, 식도염 약을 한 두 번 걸쳐서 먹었어요. 그랬더니 냄새가 가셨어요. 그러니까 평소 약을 먹지 않으면 어쩌다 먹을 경우 한두 번으로 낫는다는 것을 느끼고, 이렇게 심하잖아요. 심각하잖아요. 그 방어를 하는 법은 이제 터득을 했어요. 저는 일회용 마스크는요, 이게 그래핀이 들었대요. 그런데 헝거 마스크를 쓰라 하더라고요. 헝거 마스크는 그거 쓰기도 하고 어떤 때 없을 때 있잖아요. 그냥 이 스카프로 머리 좀 매. 그리고 그냥 코랑 입을 묶고 다니거든요. 통풍이 좀 잘 돼서 마스크보다도 이렇게 좀 덜 힘들더라고요. 저는 집에 기가 후에 손을 닦고 뜨거운 물을 마셔요. 같은 경우는 티스푼에 소금 하나를 넣고 뜨거운 물을 넣어요. 이렇게 마셨어요. 그리고 또 좋은 방법은 평소 냄비에다가 어성초, 황기, 인삼, 보리, 항산화 그 뿌리 그 물을 갖다가 같이 끓여서 커피도 마시고 어떤 때 소금도 넣어서 마시기도 하고, 밤에 잠이 안 올 때는 마시는 식초라는 게 있어요. 마시는 식초를 뿌린 물에다가 마시는 식초를 같이 섞어서 마시면요, 그냥 노곤노곤 하면서 잠이 또 잘 오거든요. 그런 방법들이 있는데 되지 않아야 돼요. 되지 않을 정도의 뜨끈한 물을 마시면 건강이 좋아진다는 걸 저는 제 몸으로 체득을 했는데 사람마다 다르겠죠. 그렇지만은 반드시 저는 효과가 있다고 보이거든요. 약 먹기 싫은 분들은 한번 제 방법을 택해보세요. 그래서 식도염은 확실하게 효과가 있다고 봅니다. 그 뜨거운 물을. 뒤에 제가 폐나 이런 기관지를 지킬 수 있는 좋은 방법이라 도와줄 테니까 오래전에 영상을 좀 소리가 작을 수 있지만 잘 들어보세요.
물 마신 것이 감기 걸리지 않게 한 요소가 아닐까. 증상이 나타날 때는 아주 위험한 때라는 것이죠. 대만 전문가들은 매일 아침 스스로 할 수 있는 제시했어요. 첫 번째, 숨을 깊이 들이쉬고 10초 이상 숨을 참으세요. 같이 따라해요. 숨을 참으세요. 이렇게. 아침 불편한 답답함 없이 힘들지 않았다는 것이죠. 스스로 해보십시오. 훌륭한 충고를 또 주시기도 했습니다. 모든 사람들은 입과 목을 물로 적시고 항상 건조하게 놔둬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. 15분마다 물 한 모금씩 마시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고 합니다. 바이러스가 입에 들어가더라도 음료나 물을 통해서 같이 윗속으로 들어갑니다. 위에는 위산이 나오기 때문에 바이러스가 위에 들어가면 위산에 의해서 죽습니다. 자주 안 마실 경우에는 바이러스가 위로 갈 수 없고 폐로 들어간다고 합니다. 바이러스가 기관 폐로 이어진 숨길을 통해서 폐로 들어간다는 것이죠. 얼마나 위험하겠어요. 그런 사실을 가족과 친구들에게 알려주시 아주 건강하고 강건하게 어려운 시간들을 함께 보내도록 하지요. 또 알려드릴게요. 고맙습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람으로 응원해 주시는 거 아시죠? 응원해 주세요. 고맙습니다.